안녕하세요, 심프입니다. 이번엔 후끈후끈 따뜻한 귤껍질 손난로를 만들어 볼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가시죠. 가장 먼저 귤들을 준비합니다. 하나하나 껍질을 까줍니다. 3개에서 4개만 까주세요. 아, 참고로 이거 만들려고 귤껍질을 까지 마세요. 저처럼요. 귤을 먹고 남은 귤껍질을 활용합시다. 하지만 저는 모두 다 까겠습니다. 왜냐하면 다 먹을 거니까. 물처럼 먹었어요. 여튼 이 귤껍질 3개에서 4개를 모두 비닐팩 안에 넣어줍니다. 이런 비닐 집에 다 있죠? 비닐에 다 넣었으면 묶지 말고 이 상태에서 바로 전자레인지 앞에 가줍니다. 전자레인지 안에 넣어주시고요. 획. 그리고 가동 시간을 40초에서 1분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조리 시작! 아니, 가동. 참고로 귤향이 펄펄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녀석들을 꺼내주시고요. 온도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입니다. 엄청 뜨거워요. 조심조심. 5분 장갑을 껴서 바람을 최대한 빼신 후 묶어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온도는 대략 80도에서 100도 가까이 됩니다. 보세요. 엄청나죠? 뜨거우니 조심조심 해야겠죠. 이제 수면 양말이나 파우치 같은 걸 준비해 주시고요. 전 군대에서 쓰던 수면 양말. 물론 어제 세탁을 해서 냄새가 안 나고요. 향기롭습니다. 스멜. 이제 수면 양말 안에 넣어주시고요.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묶어줍니다. 내부 온도는 약 80도 정도가 넘고요. 겉의 온도는 대략 50도 정도가 됩니다. 보세요. 이 정도면 손난로로 딱 적합하겠죠? 아이, 따뜻해. 참고로 주머니에 넣으면 열 대류 현상으로 따뜻한 온도가 더욱 오래 갈 거야. 아이, 따뜻해. 엄청 따뜻합니다. 지속시간은 대략 1시간에서 2시간은 갈 겁니다. 엄청 오래 가죠? 출퇴근용으로 딱인데요. 물론 이 귤껍질 손난로는 2회에서 3회까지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재사용 시엔 비닐의 구멍을 살짝 뚫어주시거나 다시 풀어서 전자레인지에 40초에서 1분 정도 돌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묶어서 수면 양말이나 파우치에 넣으면 되겠죠. 퇴근하실 땐 주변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를 구매하시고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따뜻함이 오래 지속되는 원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그림은 귤껍질 단면을 나타낸 건데요. 귤껍질에 보시면 동글동글 주황색 알갱이들이 보이시죠? 이걸 테레빈유라고 합니다. 기름이죠. 라이터나 촛불에 대고 이 귤껍질을 이렇게 쫙 누르면 불이 확 나오죠. 전자레인지에 데우게 되면 마이크로파가 테레빈유까지 도달하여 테레빈유를 아주 뜨겁게 달굽니다. 데우는 거죠. 40초에서 1분 정도 돌렸으니까 거의 100도까지 데워질 겁니다. 그리고 귤껍질에 보시면 동글동글 알갱이 바로 겉에 하얀색 섬유질들이 보일 겁니다. 이게 바로 고분자 섬유질입니다. 고분자 물질이니 정말 촘촘히 막혀 있습니다. 이 녀석이 테레빈유를 품고 있는 높은 온도를 쉽게 빠져나가지 않게 해줍니다. 즉, 이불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좀 더 쉽게 예를 들어보자면 보일러를 틀고 이불을 바닥에 덮어놓으면 보일러를 끄고 나서도 엄청 따뜻하죠. 물론 3, 4시간이 지나도 엄청 따뜻합니다. 바로 이 원리입니다. 그리고 파우치나 수면 양말에 넣고 주머니에 넣으면 열 대류 현상 때문에 더욱더 오래 가는 거겠죠. 아주 간단합니다. 과학은 우리 주변에 이미 적용되고 있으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귤껍질을 차로 해먹는 건 몸에 좋지 않습니다. 농약이 득실득실하고 또 주황색 반들반들한 건 화학적인 왁스를 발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남은 귤껍질은 추운 겨울에 뜨뜻한 손난로로 재탄생을 시켜 적극 활용하길 바랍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꾹! 유튜브, 페이스북 등의 여러가지 플랫폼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세요. 구독 꾹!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